자, 문제 보자. 어른 3명하고 어린아이 5명이 원형 테이블에 앉을 때 어른 사이에는 어린아이가 적어도 한 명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문제야. 자, 이거 어떤 식으로 접근할 거냐면 이런 원탁이 있다고 했을 때 일단 어린아이들은 서로 이웃해도 되죠. 근데 어른들은 사이에 적어도 한 명의 어린아이가 앉아야 되니까 뭐야? 서로 이웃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뭐야? 서로 이웃해도 되는 아이들을 먼저 배치를 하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어른들을 끼워 넣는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섯 군데에다가 어린이들을 먼저 배치를 할 거야. 자, 근데 이게 원형 테이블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원순열의 경우의 수를 써서 4 factorial이 되겠죠. 4 factorial. 그 다음에 우리가 요 구역, 요 구역, 요 구역, 요 구역, 요 구역 이렇게 다섯 군데가 생겨. 자, 근데 어른들을 여기다가 이제 세 명을 집어넣을 건데 어린이들이 먼저 배치가 되는 순간 이제 뭐가 된 거예요? 원순열을 쓸 수가 없지. 왜냐면 기준이 생긴 거니까. 다 구분이 되잖아. 그지? 옆으로 한 칸 한 칸 옮겨갈 때마다 다 구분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어른들을 배치할 때는 원순열을 쓸 수가 없죠. 따라서 다섯 군데 중 세 군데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방법, 순서대로 나열하는 방법, 순열을 써야 돼요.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? 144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. 이해됐니?